Let's go! 정신 차려! 쓰러지면 안 돼! 뭐지? 뭐지? 나 뭐야? 오! 오! 해골기다가 움직여! 이상한 놈이네. 아무튼 다행이야. 글쩍글쩍. 내 걱정은 말고 다리 정도 어디 하든가 하나 붙이면. 역시 뼈다구들은 대단한데. 글쩍글쩍. 싫은데. 부탁한다. 이걸 받아. 어? 뼈 받아. 어! 다리뼈! 야, 다리뼈라니! 분하지만 난 더 움직일 수 없다. 내 머리를 가져가라. 뭐? 에? 오! 강력해졌어. 헐, 평화조약을 맺었는데 급습한 거라고? 개나빴다. 오, 뭔가를 받았어. 호잇. <laughs> 저거 너무 웃겨. 야! 날아올라! 잠깐만요, 선생님 무서워요! 으악! 뭐지? 으악! 피가 얼마 없어요! 피가 얼마 없어요! 피가 얼마 없어요! 피가 얼마 없어요! 없다고요, 선생님! 으악! 씨, 피 진짜 얼마 없네. 어, 죽어버렸어! 전설의 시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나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마을로 돌아왔어. 체력 20 회복. 나 지금 돈이 나 돈 있구나. 나 체력 좀. 아, 오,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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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전사야? 아, 나 죽었어! 으아! 다시. 골드 다 잃었어. 아, 내 골드! 너무 어려워. 됐나? 해치웠나? 해치웠나라고 해줘! 빨리! 해치웠다. 벌써 17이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건 닌자야? 오, 닌자야. 근데 왜 지금 나오냐고! 이 체력 17일 때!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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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위험했다. 와, 위험해! 와! 와! 잠시만! 바꿔줘! 바꿔줘! 바꿔달라고! 키 바꿔줘! 너 스킵! 스킵 피해주고, 오이자! 오이자! 빠바바! 아, 아파! 맞았어! 이야! 이야! 오케이, 피해주고. 뭔데! 이거 뭐 어떻게 가야 돼, 이거? 올라가자. 사골 맛집이래. 아! 죽었잖아! 오케이. 뭐야? 마법사네, 이번엔? 이번엔 마력이네? 오, 쩐다. 오, 질량 쩐다.
물리법사다! 정령을 5개 모으면 오벨론이라는 애가 나오는데 그게 최강이라고? 일단은 이거부터 깨고 생각해볼까 우리? 나 체력 5 남았는데? 아, 야야야야. 아, 아파. 아, 힐하지 말라고 치사하게 니만 힐하냐! 와, 필 남았어. 아, 너무 어렵다. 아씨, 돈이 없네. 망했다. 진짜 죽어버렸다! 독가스 못 뿌리게. 아씨! 아! 아, 잠깐만! 아, 나 이거 컨트롤 미스, 씨. 오늘도 평범하게 죽는 미호씨 이러고 있네. <laughs> 아, 열받아.